안녕하세요. 주마식법입니다. 아, 그동안에 목소리가 좀 안 좋아서 영상을 못 올리게 됐는데 지금도 목은 상태가 좀 좋지를 않습니다. 지금 병원에 다니고 있는데 좀 쉬라고 하는데 또 쉴 수도 없는 상황이고 해서 오늘은 늦게나마 좀 영상을 좀 올려보도록 좀 하고 있습니다. 아, 중간에 좀 기침이 좀 나올 수가 있으니까 좀 양해해 주시고 그동안에 또 영상도 못 올리게 된 점 또, 어, 양해 좀 해주시고 어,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어, 오늘은 또 한 주 시작되는 월, 월요일이고 물론 열두 시가 지났기 때문에 어, 이제 화요일이지만은 매매들 잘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번 금요일부터 외국인 수급이 들어오면서 우리 주가가 삼 일 외국인들이 어, 계속 순매수 들어오면서 어, 상승 흐름으로 이어졌으나 물론 기술적 반등입니다. 지금 역배열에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올라가도 어, 일단 제한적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큰 기대를 하지 마시고 가을 좀 지나면은 한번 기술적 반등을 좀 크게 주고 어, 또 하락 조정을 준 다음에 내년 상반기까지 흐름이 어, 그런 방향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그런 내년 상반기 좀 이후에 어, 좀 좋아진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데 어, 맞으면 다행이고 어, 틀리면 또 틀린 대로 대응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시장 종합 잠깐만 볼게요. 어, 지금 상승 종목이 하락 종목보다 훨씬 많죠. 당연히 뭐 상승하고 어, 외국인들이 수급이 육천억 넘게 좀 들어왔기 때문에 어, 상승 흐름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물론 코스닥에서는 외국인들이 팔았습니다. 기관들이 수급이 들어왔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어, 여기 이제 금액 요 건수로 보면은 풋옵션에서 삼십만 어, 계약이 있었는데 어, 다 청산하고 한 팔만 개 정도밖에 없습니다. 아, 그러니까 하방으로 걸다가 지금 청산하고 어, 지금 외국인들이 수급이 좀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 물론 외국인들이 수급 들어오는 거는 코스피, 대형주, 전기전자 업종 뭐 이런 어, 주로 그런데 어, 수급이 들어오기 때문에 지수 관련된 종목은 저번 주에도 라방을 하면서 대형주 어, 좀 관심 있게 봐야 될 것 같다. 특히 삼성전자 한번 봐야 될 것 같다 말씀드렸고 어, 그리고 현재 이제 거의 저점을 좀 다지고 있는 종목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봉우리 작업하는 종목들 잘 살펴보고 이 주 전부터 또 봉우리 작업했는데 좀 어, 자세하게 또 공부도 시켜드렸는데 어, 여러분들 그런 거를 종목을 어, 잘 발견하셔서 밑에서 저점에서 잡으면은 또 단타라도 큰 수익 날 수 있습니다. 아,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어, 지금 밑에서 봉우리 작업하고 지금 올라오려고 꿈틀꿈틀하는 종목들이 많아요. 지금은 이미 오른 종목 제약바이오들도 한 한 달 전부터 뭐 미리미리 어, 얘기가 꿈틀꿈틀하니까 잘 보고 어, 또 봉우리 작업하고 있으니까 이미 오른 종목들 말고 이제 순환으로 돌고 있고 이제 올라오는 종목들 잘 찾아보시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정도 노력을 하시면서 종목들 잘 찾아보시고 어, 또 잘 선택하셔서 수익들 나시길 바랍니다. 소외된 종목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지수 한번 보겠습니다. 항상 시간 시간마다 꼭 참고하시고, 지수 보시면은 봉우리라는 것은 요게 봉우리예요. 요게 봉우리. 하락을 급락을 하고 나서 이렇게 봉우리 하는 겁니다. 급락을 꼭 해야 됩니다. 급락. 급락을 하고 나서 저점 찍고 이렇게 봉우리. 요거는 안 먹어도 됩니다. 여러분들이 요거를 먹으려고 하는 사람인데 굳이 안 먹어도 돼요. 단타로 빠르게 하면 모를까, 종목이든 지수든 간에 여기는 안 먹고 이렇게 봉우리를 만드는 작업하고 저점이 형성되면 여기서 저점이 형성되는데 저점을 깼죠. 그러면 원래는 저점이 만들어주고 이렇게 저점이 높아지면서 봉우리를 만드는 게 이상적인데 이거를 깨고 내려오면 역 head and shoulder 모양 패턴으로 바뀌는 겁니다. 그러니까 또 거기에 맞게끔 대응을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꼭 봉우리 만들어야 해서 봉우리가 꼭, 어, 이 저점이 나는데 이런 형태가 나타납니다. 그러면은 지금 코스피가 이런 형태 나오고, 어, N쪽 궁뎅이 오른쪽 똥꼬 만들고 오른쪽 궁뎅이 만들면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어디를 돌파해야 돼요? 여기를 돌파해줘야, 어, 종목이든 지수든 간에, 어, 조금 흐름이 좋아질 수가 있다고 봅니다. 물론 여기가 지금 이십일선에 아직 안착을 못했어요. 어, 그리고 이제 신호상으로, 어, 여러분들이 뭐 계속 말씀드린 신호상으로 노란 화살표 뜰 때 음봉이면 다음날 양봉에서 들어가고, 계속 음봉이면 사 일 후에 매매하시라고 말씀도 드렸고, 어, 이미 이십일선에 이제 안착을 했죠. 어, 안착을 하면은 이십일선 깨지 않고, 어, 우방으로 올라가면은 일단 육십일선까지 목표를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 전에 여기 이제 까만 점선이 있기 때문에 기준선입니다. 제가 만든 기준선인데 이 기준선 근처까지 오면은 일단, 어, 보수적으로 보시고 다시 눌러줄 수가 있으니까, 그때 이제 내려올 때는 뭐 이런 자리 잘 지켜주면은 이런 자리에서 왔다 갔다가 다시 이렇게 뭐 육십일선이나 여우에 있는 이백이십 선 근처 아니면 전고점 자리까지 또 향할 수 있으니까, 아, 그렇게 뭐 예상을 하면은 가을쯤에 저렇게 올라갈 수 있다고 좀 예상을 하고 있는데, 아, 맞을지 안 맞을지는 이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켜보시면 되고, 그다음에 이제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오늘 이제 기관들이 수급이 들어오면서 이제 흐름한데 이미 이십일선에 안착을 했어요. 목요일쯤에 안착을 했는데 이것도 지금 보시죠. 항상, 어, 전저점을 깨고 이렇게 급락을 한 이후에 이제 이 저점을 알아내는 이제 방법도 있는데, 아, 저는 이제 공개를 할 수는 없고, 이렇게 봉우리를 만들고, 요거는 이제 앞에 본, 어, 코스피하고 좀 틀리죠. 여기는 저점을 똑같이, 어, N쪽, 어, 다르지 않습니다. 참 코스피처럼 여기 N쪽 엉덩이 만들고 그보다 살짝 찍고 이렇게 똥꼬를 만들고 다시 오른쪽 엉덩이 만들면서 이렇게 저점이 높아지면서 올라온다. 그러면 여기서 봉우리 이렇게 만들었죠. 그러면 역 헤드 숄더 모양 형태로 바뀐다 그랬죠. 원래는 이런 형태가 돼야 되는데 저점이 높아지면서, 근데 이제 N 쪽에 뭐 이렇게 있으면은 역 head and shoulder로 만들고 올라갑니다. M자 모양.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십일선 올라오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육십일선까지 일단 목표를 보시고 중간에 이렇게 기준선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한번 부딪히고 이렇게 올라가든가 아니면 바로 돌파해서 올라가면은 요 기준선 검은 점선 있는 자리를 이탈하지 않으면은 어, 가을 때쯤까지 저 위에 있는 백이십일선이나 이백이십 선 아니면 전고점 자리 아니면은 여기 갭 있는 자리 있죠. 여기 갭 있는 데까지가 원래 좀 저항이 걸리는데 뭐 요 근처까지 한번 목표를 보고 한번 대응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제 미국 시장도 지금 음, 선물이 지금 모르고 있기 때문에 어, 미국 시장도 좋은 흐름으로 이어져 갔습니다. 어, 저번 주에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제 나올 악재는 다 나왔습니다. 금리도 뭐 자이언트 스텝을 올리냐, 뭐 빅 스텝 올리냐, 뭐 그런 게 뭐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이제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연준이 그만큼 좀 노력을 하고 있고, 어, 또 어제 발표된 어, 소매 판매 지수 이런 것도 어, 좋은 흐름 호조를 보였기 때문에 어, 미국 증시가 상승을 했고 우리 시장도 거기에 화답을 했습니다. 아무튼 잘 지켜보시고 이런 흐름이 계속 이어지면은 종목들도 상승 흐름에 있으니까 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목소리가 너무 안 좋은데 어, 좀 양해해 주세요. 어, 그러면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삼성전자 한번 볼게요. 삼성전자. 삼성전자는 이십일선 올라오기 전에 오일선 탈 때 미리 얘기했습니다. 아, 이런 자리에서 지금 봉우리 만들고 아까처럼 지수하고 똑같이 움직이는 거예요. 원래 삼성전자가 움직여야 지수가 움직입니다. 아, 다른 나라는 지수가 움직여야 다른 종목들인데 우리나라는 좀 특이하게 삼성전자가 움직여야 지수가 좀 움직입니다. 오늘 강하게 어, 외국인들이 매수가 들어왔기 때문에 좀 강하게 올라왔습니다. 물론 지금 요 자리에서 얘기했습니다. 요 자리에서 얘기했고, 어, 지금 추세 때, 작은 추세 때 위로 올라오면서, 어, 오일선 탔기 때문에 일단 한번 여기서, 어, 매수 진입 가능하고 또 여기 봉우리 작업하는 요 자리를 돌파하는 모습 보이면은, 어, 언제든지 진입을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좋은 흐름 가고, 어, 땅 W자 모양 만들고 혹은 M자 모양 만들고, 어, 전에 있는 고점을 봉우리 만든 고점을 돌파를 했죠. 어, 일단 육십일선까지 일단 목표를 보고 여기서 맞고 떨어지면은 뭐 전고점 자리라든가 장기 추세 때 이 근처에서 지지받고 다시 올라가면은 저 위에, 어, 까만 점선에 있는 기준선에 있는 데까지 한번 목표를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 육십일선까지 일단 부딪히고 내려오든가 바닥을 기면서 이렇게 올라가면 뭐 가을 때까지 한번 상승 흐름이 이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 그러면 이제 삼성전자가 이렇게 봉우리를 만들었죠. 역헤드 숄더 모양 만들고 갔죠. 이렇게 W자 모양 만들고 올라갔습니다. 왼쪽 궁뎅이 만들고 똥꼬 찍고 오른쪽 궁뎅이 만들고 역헤드 숄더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아, 지금 형태가 이렇게 역 head and shoulder 모양 만들고 그 다음에 이렇게 쌍바닥 만들고 봉우리 만든 형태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제가 이 주 전부터 어, 라방에서 공부시켰듯이 어, 거기에 맞는 종목들도 많이 얘기해갖고 어, 제가 얘기한 종목들도 어, 백 개도 안 됩니다. 아, 그 중에서도 좀 상승을 많이 했고 이천 개 중에서도 아직도 올라갈 종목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바닥에서 잘 잡고 이렇게 역 head and shoulder 모양이나 아니면은 이렇게 급락을 하고 이렇게 봉우리 만들고 이런 자리에서 지금 있는 위치에 있으면은 이런 자리에서 분할로 들어가셔서 이렇게 돌파할 때 물량을 좀 실든가 줄타기를 해서 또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매매의 한 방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거기에 맞게끔 대응을 하시면 좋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뭐 엘지 엔솔도 뭐 설명을 드렸죠. 이미 이제 육십일선 근처까지 왔기 때문에 이십일선 지켜주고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서 조정을 받을 수가 있으니까 들어가지 마시고 눌러줄 때 기다려라 했죠. 오늘 눌러줬죠. 이십선 근처까지 좀 눌러줘 꼬리 달렸고, 어, 지금 이제 변곡점 있는 자리에서 어, 좀 내려오는데 여기 까만 화살표 있는 자리까지도 내려올 수 있습니다. 요 근처까지 내려주면 아주 좋고 여기서 반등을 좀 크게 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며칠 정도 기다리고 아니면은 여기서 보통 이제 오일선 깨고 내려오면 오일선을 돌파할 때 오일선 돌파할 때 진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일선 밑으로 내려왔죠. 그러면 쌍바닥 만들기 위해서 내려옵니다. 그럼 이제 봉우리 작업 어, 하려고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 사십만 사천 원 돌파했다라든가 아니면 오일선 깨고 혹은 이십일선도 깨도 상관없습니다. 내려오되 이 저점만 깨지 않으면 돼요. 까지 내려와 갖고 여기 까만 화살표 있는 자리까지 내려와 주면 삼십팔만 이천 원 근처죠. 이런 근처에서 아니면은 바로 바로 하루 이틀 눌러주고 바로 추세 때 올라가면은 뭐 이런 자리 걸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리 잘 살펴보시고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엘지엔솔은 가격대도 얘기했죠. 삼십오만 원대에서 사십만 원대 사이에는 무조건 매수 구간인데 거의 삼십오만 원인데 내려왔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매수 들어가면은 수익을 충분히 내고 현재 홀딩하고 지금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고, 물론 다른 계좌에 지금 들고 있는데 어, 아무튼 좋은 흐름이 지금 일단 어, 살펴보시고, 그 다음에 뭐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이것도 이 파란 선 있죠. 여기 파란 선, 여기 파란 선을 그어놓은 게 이게 이제 어, 나비 형태의 이제 모양 형태가 나올 때 어, 그 자리에서 지지 저항 자리입니다. 여기, 여기 지지됐죠. 지지되면서 올라가고, 오늘 라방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은, 물론 이런 어, 어떻게 매매하는 거는 공개를 안 해드렸지만은, 아무튼 나중에 우리 찐팬분들 한 이 년 가까이 된 분들은 다 또 알려드릴 겁니다. 차근차근 알려드리니까 어, 잘 공부 열심히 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은 쌍더블자 모양 만들고 올라가면서 바로 봉우리 만들고 요것도 역 헤드앤숄더 만들고 올라갔죠. 그러니까 저점이죠. 그러니까 급락을 하고 이렇게 쌍더블자 모양으로 올라갔습니다. 좀 돌파를 했기 때문에 육십일 선까지 보면 돼요. 거의 다 왔죠. 그럼 이런 근처에서 어, 받고 떨어지면 이십일 선 근처에서 다시 기다렸다가 정배열 만드는 구간을 나오는지 지켜보시고 이제 십만 원을 회복을 했습니다. 어, 일단 어, 여기 십만 원 되기 전에 이런 자리, 낮은 자리 내려왔을 때 매수 진행했으면 충분히 수익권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오늘 종목은 종목들이 상승한 종목들 많고, 어, 했기 때문에 오늘 매매한 종목만 일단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오늘 이제, 어, 아침에 이제 박셀바이오도 했고, 어, 그 다음에 글로벌 텍스트 요거는 손절을 하게 됐습니다. 여기 요거 설명을 하자면은 봉우리 만들었죠. 지금 보이시면은 봉우리를 만들었습니다. 봉우리 만들고 여기를 돌파할 때 매매가 가능하죠. 그리고 육십일 선 돌파할 때 들어갔는데, 아, 이게 여기 근처에, 어, 매물대, N쪽에 매물대 좀 있고 저기를 극복을 못하고 밀렸습니다. 아, 그래서 육십일 선 이탈하면서 끊었습니다. 아, 육십 선 안착을 해주면은 이백 선까지 다시 볼라 그랬는데, 아, 육십일 선을 깼기 때문에, 아, 일단, 어, 하루 이틀 또 쉴 가능성이 있어요. 어, 이틀 후에 또 변곡점이 들어오는데 이틀 정도 쉬었다가 꼬리목으로 올라갈지, 내일, 어, 여기 몸통에 달라붙는 이렇게 거래량 없이 달라붙을지를 확인하시고, 어, 대응을 하시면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미 이제 요 근처에 가서 찔러놨기 때문에 육십일 선을 밀려나면서 손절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화일약품도, 어, 화일약품도 오늘 수익을 못 냈습니다. 화일약품은 그거는 이제 볼린 저기 여기 봉우리 만들고 돌파하고 이백 선을 돌파해서 첫 번째 돌파하면 내려올 가능성이 있는데 어 일단 여기를 돌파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추세대들이 어 저항에 걸렸어요. 보이죠? 추세대, 장기 추세대, 중기 추세대 딱 걸렸습니다. 그래서 어, 하방에서 좀 올라가기 어려울 것 같다. 일단 정리를 해야 되겠다 해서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어, 육십일 선 지켜주고 있으니까 이백 선 위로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 까만 점선도 있고. 그러니까 뭐 이 두 종목은 좀 오늘 좀 실패를 봤습니다. 실패를 보는 대신에 오늘 박셀바이오 상한가 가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오늘 박셀바이오는 까만 선 있는데 여기 올라서 어, 수익 실현했다가 어, 그래도 굉장히 강하게 올라가서 이백 선을 돌파할 때 들어가고 오만 원 round figure 자리에서 돌파하면 들어가라 했죠. 그래서 재차 들어갔습니다. 들어갔더니 상한가까지 오늘 굉장히 강하게 올랐습니다. 참 좋은 종목이에요. 항상 수익 실패한 적이 없습니다. 이 종목은 거의 수익 주는 그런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고마운 종목이에요. 그리고 어, 그 다음에 HPSP 했습니다. 요거 항상 잘 보라 그랬는데 어, 오늘 여기 저점을 깨지 않고 계속 움직이고 있어 갖고 어, 중간에 올라올 때 진입을 했습니다. 물론 이제 여러분들은 항상 시가 위로 돌파할 때 진입을 하랬죠. 여기서 들어와서도 어, 수익이 꽤 났습니다. 물론 장 후반에 꼬리가 달리고 내려왔지만은 아무튼 요것도 들어가셨으면은 항상 신규주 매매할 때 잘 살펴보면은 수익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모양입니다. 그리고 테크윙은 그대로 들고 있습니다. 테크윙은 지금 꼬리 달고 내려와서 어 지금 이 축을 이루는 종가 위에 있기 때문에 계속 지키고 있으나 깨지지 않고 지키고 있기 때문에 거래량 나오면은 한번 쭉 또 올라갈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이제 고점을 찍고 하나 둘 셋 네 개 다섯 개 내일이나 모레 어, 모레 정도의 거래량 나오면서 한번 튈 가능성도 있고, 그러니까 잘 지켜보시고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를 해놨는데 이 손이 바꿔졌네요. 나중에 이제 하면 되고요. 아무튼 요거는 좀 홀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알로이스도 홀딩하고 있어요. 요거는 이미 여기를 올라오기 전에 말씀드렸어요. 봉우리 공부할 때 이미 여기 올라오기 전에 이 주 전에 얘기했습니다. 이 주 전에. 그죠? 알로이스, 그 다음에 뭐 덱스터, 뭐 알비더블유 이런 거 그때 공부하면서 여기 봉우리 돌파하려고 할 때쯤에 다 얘기한 거예요. 봉우리 한 이 주 전에. 뭐 그런 종목들이 다 올랐고, 우리바이오도 얘기했는데 안 올라다가 오늘 어, 상승을 급등을 했죠. 어, 아무튼 이제 봉우리 작업하는 종목들이 지금 굉장히 많습니다.
뭐 늦었다고 해서 낙담하지 마시고 아직 이런 종목 찾아보시면은 아직도 많습니다. 물론 좀 뒤에 제가 한번 몇 종목 쭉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좀 알로이스 그대로 갖고 있고, 오늘 부광약품을 일단 종배에 들어갔습니다. 종배에 들어갔는데 조금 손실이 나 있는 상태예요. 일단 종배에 내렸고 이것도 이제 토끼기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뭐 내일 하루 단봉 하나 더 주든가, 아, 뭐 오일선이 이렇게 올라오겠죠. 그 자리 위에서 어, 내일도 뭐 눌러주든가, 요 축을 이루는 종가를 훼손하지 않는 선에서 있다가 바로 토끼기 나오면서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 보일지 한번 지켜보시고, 육십일 선에 한번 찍고 내려왔기 때문에 육십일 선을 돌파하는 걸 기대하고 일단 종배를 오늘 들어갔습니다. 오늘 매매를 했어요. 그 외에 이제 오늘 단타를 좀 한 종목이 어, 제주은행은 놓쳤습니다. 제주은행은 다른 거 잠깐 보고 있다가 제주은행도 이것도 지금 봉우리 만들고 어, 지금 단봉을 어, 요것도 며칠 전에 얘기했죠. 단봉을 잘 보고 있으라고 했는데 놓쳐버렸어요. 아, 그래서 요거는 매매를 못하고 대신에 케이디엠, 케이디캠 했습니다. 케이디캠 하고 요것도 앞에 이미 봉우리 만들었죠. 앞에 봉우리를 만들고 만들고 상승하고 눌러준 다음에 육십일 선 위로 올랐다가 내려온다 그랬죠. 내려오고 육십 선 돌파할 때 하고 이백 선까지는 찌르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돌파하고 꼬리 길게 달고 내려오면은 한번 기다려 했었는데 내려왔으니까 또 하루 등을 했기 때문에 하루 쉬든가 아니면 꼬리 먹으로 몸통 위에서 놀든가 뭐 어떤 형태가 나오겠죠. 뭐 그런 형태 나오면은 또 매매 가능합니다. 그러면은 요거는 한 하나 둘 올라가면 세 개까지 올라갔죠. 뭐 단기적으로 파동이 끝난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에이비씨로 에이비씨로 내려올 때 C 자리에서 기다렸다가 매매하시면은 꼴대 그런 형태로 어, 모양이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보시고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할 게 많아 갖고 지금 얘기를 많이 하게 됐는데, 아, 또 이제 그다음에 푸른저축은행은 전에도 여기서 꼴대 만들고 지금 올라가기 때문에 이것도 단봉을 잘 보라 했는데 저는 매매를 못했습니다. 매매하신 분들은 축하드리고, 아무튼 봉우리 작업하고 올라오는 종목들이 수두룩해요. 그러면 육십 선 찌르면은 단봉 만들고 다시 육십일 선 다시 올라간다 그랬죠. 아직도 지금 안착을 못했습니다. 일단 이백이십일 선까지 저 위에 있는 자리까지 올라가려면은 육십일 선 위에 안착을 해야 되는데 아직 안착을 못했어요. 그러면 뭐 또 단봉으로 이렇게 주든가, 아, 로 하루 이틀 빼든가 이렇게 해서 육십, 이백 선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아직 파동은 어, 일단 다 나오지 않았죠. 세 개 정도 나와야 됩니다. 고점이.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양지사는 어, 전에 어, 우리 우리 찐팬분들에게 얘기한 종목입니다. 봉우리 만들기 때문에 잘 보고 있으라 했습니다. 오늘 급등했죠. 상한가까지 갔습니다. 여러분들 축하드리고, 아무튼 어, 들어가신 분들 축하드리고 수익 크게 나고, 내일 어차피 이제 갭 뜨고 어, two candle 먹고 나오고 더 강하게 올라가면은 뭐 홀딩 하시면서 추세대 위에 있으면 홀딩 하시면서 올라갔는데 추세대 밑으로 꼬리 달면서 내려오면은, 그러니까 갭이 십 퍼센트 이상씩 떠야 돼요. 그러면은 여기 만 천삼백오십 원까지 일단 목표를 보시고, 여기가 선들이 많죠. 그러니까 매물대니까 그 근처에서 이제 눌러주면은 이백 선 밑으로 내려오든가 이백 선이 지지받고 다시 한번 반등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여러분들에게 어, 일단 종목을 말씀드려서 큰 수익 났죠. 뭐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에게 뭐 예, 보시다시피 이제 매매는 그렇게 했습니다. 예, 그러면은 지금 뭐 부광약품 오늘 종부에 들어가고, 어, HPSP 오늘 들어가서 수익 나오고, 오늘 좀 밀렸지만은 수익 벌써 다 챙겨놨어요. 알로이스 홀딩하고 있고요. 또 수익 이미 나오고 그냥 일부 물량만 들고 있습니다. 박셀바이오 오늘 들어가서 큰 수익 내고 중간에 다시 따라 붙어서 상한가를 먹었습니다. 테크윙 그대로 들고 있습니다. 테크윙은 지금 현재 머리 위에서 지금 놀고 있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나오는 걸 지금 기대하고 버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지금 종목을 못 찾고 있는데 종목 찾는 법 오늘 라방에서도 얘기했죠. 그런 종목들을 지금 이렇게 봉우리 작업치고 있는 그런 모양 형태를 잘 찾으면은 그런 거죠. 이런 거. 아, 그런 이런 형태가 잘 나오는지 보시고 오늘 몇 종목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신라 섬유도 이 주 전에 같이 어, 얘기했죠. 아모센스, 우리바이오 다 얘기할 때 우리바이오 잠깐 볼까요? 우리바이오. 우리바이오도 이 주 전에 어, 올라오기 전에 미리 얘기했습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오늘 급등했습니다. 미리 어, 선취매 할 수 있으면 하고 시간적 여유 있는 분은 하시라 그랬죠. 그러면 이제 신라 섬유도 어, 말씀드렸죠. 같이 다 말씀드린 거예요. 오늘 튀었죠. 신라 섬유도. 이게 뭐 종목이 어떤 이슈가 있든 안 든 캔들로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렸을 뿐이에요. 그런 것도 오늘 수익 나고 하여튼 다 축하드립니다. 이제 제주반도체도 얘기했죠. 이것도 이제 올라갔는데 이제 머리 위에서 좀 놀고 있습니다. 한 번 더 튈 가능성이 있어요. 육십일 선까지 일단 목표를 줬기 때문에 아직은 좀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거래량 줄이고 있기 때문에 내일 반등을 줄지는 모르지만은 아무튼 여기서 종전걸음을 한 사, 오 일, 좀 길게는 일주일 정도 어, 움직입니다. 그러고 나서 거래량 나오면서 움직움직 하니까 아, 잘 보시고, 한 시가 다 돼가는데, 어, 몇 종목 한번 더 볼게요. 그 다음에 동화성은 오늘 종목 찾는 방법에서 얘기했는데, 어, 요 밑에 있다가 갑자기 튀어올랐죠. 어, 이렇게 지금 봉우리 작업하고 있다가, 어, 얘기하고 있는데 바로 튀었습니다. 그 다음에 뭐 인터엠 이것도 오늘 봉우리 만들고 강하게 튀었는데 이 봉우리를 안착을 못했어요. 그러면 뭐 여기서 오일선 있는 데서 단봉을 주고 거래량 딱 줄이면은 유심 있게 잘 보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오늘 또 얘기한 태양, 태평양물산, 어, 지금 봉우리 작업하고 지금 이제 하락을 멈추는 양봉이 나왔습니다. 어, 내일 거래량 나오고 움직이든가 며칠 안에 거래량이 나오면은, 어, 또 한번 터뜨리면은 육십 선 근처까지, 아직 이십일 선은 못 탔어요. 이십일 선은 꼭 올라와야 됩니다. 봉우리 작업할 때는 꼭 이십일 선은 올라와갖고 육십일 선까지 목표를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보시면 되고, 어, 요거는 지금, 어, 만들고 있습니다. 쌍더블유자까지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조만간에 거래량 한번 나오면은 쭉 한번 해서 얘기한 종목들처럼 튑니다. 그리고 유니셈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좀 꿈틀꿈틀 거리죠. 유니셈. 어, 잉글우드 우드앱은 오늘 조금 오르다가, 아, 지금 말한데 이것도 추세 때 위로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 봉우리 만들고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디에스알 다 그런 거예요. 여러분들 오늘 제가 많이 얘기한 거는 그동안에 여러분들의 영상도 못 올리고 해서, 어, 살펴보시라고. 여러분들이 이직을 다 매매는 할 수 없습니다. 그 중에서 자기가 아, 요 종목은 나한테 잘 맞는다, 그런 종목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뭐 성창 기업지주 다 봉우리 만들고 좀 이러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단 여러분이 이제 조심할 게 뭐냐면은 이렇게 저점에서 잡을 때 바로 올라가는 종목이 있고 며칠 있다가 올라가는 종목이 있고 시간이 막 한 달, 두 달 있다가 올라가는 경우도 있어요. 어, 그거는 종목마다 틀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더, 어, 안전한 자리에 하려면 이 봉우리 작업한 전고점 자리를 돌파할 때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 단타 위주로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역배열이기 때문에 올라가더라도 뚫고 올라가지 않으면은 상한가를 간다든가 이십오 퍼센트 이상, 어, 그런 자리에서 지키지 않으면은 웬만하면 다 꼬리다고 내려오니까, 어, 일단 단타 위주로 하셔야지 그거를 며칠 두고 간다. 아, 그거는 이제 자금 여력이 있고, 어, 매매 대응이 가능하신 분은 그렇게 하셔도 되는데 그렇게 안 되신 분들은 꼭, 어, 단기적으로만 대응을 하셔야 돼요. 그 다음에 알에프텍 그것도 지금 봉우리 만두 올랐다가 지금 이십일 선에서 지금 지키고 있죠. 요 봉우리를 지금 돌파를 못했습니다. 요 앞에 있는 봉우리를. 일단 요 자리를 돌파할 때 재차 다시 진입하시면 돼요. 여기, 여기, 여기가 봉우리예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에스더블유에이치 생명과학 요것도 지금 봉우리 작업하면서 오늘 이십일 선에 위에 올라왔습니다. 한번 거래량 터트리면은 다시 쭉 올라가고 육십, 육십일 선까지 일단 보실 수가 있어요. 무조건 이십일 선 올라탈 때 육십 선까지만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더 가도 욕심부리지 볼 필요 없습니다. 요 정도만 먹어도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얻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어, 조금 더 대응이 잘 되고 여러분들이 좀 매매하는데 능숙해지면은 이백 선까지 한번 노려보면 하지만 육십일 선에서 한번 받고 내려온 다음에 이렇게 올라갑니다. 바로 올라가는 경우는 이제 급등주, 대장주들이 그렇게 올라간 거고, 어, 그렇지 않은 종목들은 대부분 육십일 선에서 걸리니까, 어, 확인하고 대응을 하시도록 하세요. 일단 한 시간 넘었습니다. 한 시간 넘었으니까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들 내일은 이제 공개 라방이 있으니까 시간 되신 분들 오셔서 이렇게 종목들도 살펴보고 또 매수, 매수 타점, 매도 타점도 같이 공부하면서 그런 자리 어떤 자리인지 여러분들이 같이 매매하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매매하시러 고생 많으셨고 편안한 밤 보내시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가 좀 안 좋은 점 양해해 주시고 내일도 화이팅 하셔서 좋은 종목들을 선택해서 수익들 꼭 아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